그만뒀지.
어? 너무 환멸을 느껴서.
음.
어. 왜요? 왜요? 그때 무슨 일 있었어요?
참 뭐, 힘들어.
다음 우리 지영 언니 한번 볼까요?
네.
어. 지영 언니께 뭘까?
아까 주 들고 오셨거든요.
어, 언니 가방이 많네.
가방이 많으셔.
배우들이 가방을 많이 들고 다니시네. 언니 제일 많이 드는 이거 일상 가방?
어, 이건 대본 가방.
대본 가방?
어.
대본 가방에 텀블러가 있으시고.
어, 따뜻한 물.
그다음에 요게 대본인가요?
아니요, 성경책이요.
아, 이거 성경책이고.
그다음에 이거 뭐야?
뭐야 이게?
이거는 요가.
언니 요가 링 아니야 저거?
왜냐면 장기간 저기 차에 있기 때문에 발에다가 목에다가 이런 거.
일단 쭉 꺼낼게요.
돋보기.
아, 이거는 저, 저기 책이네.
어, 이거, 이거 뭐야? 아, 필터.
써야 되니까.
우와.
이거 뭐야?
야, 이거 봐, 이거 봐, 대박. 와.
아직 책으로 안 나온 아직 지금 새 드라마야.
아, 새 드라마구나 언니. 어.
아, 이거 한, 한.
뭐 저희가 뭔지 모르니까 너무 스포할까 봐 자세히는 못 보여드리겠지만.
아, 저는 이게 스케줄표를 늘
아니 근데 이거 다 짜주는데 이게 수동으로.
아, 나는 이걸 너무 좋아해. 내가 이렇게 정리하면서 이렇게 X로 치는 거.
이거 줄
오, 자기가.
어, 나는 그거를 좋아해. 이거에다가 이, 이 뒤에 있잖아.
아, 이면지, 이면지에.
이면지 활용하는구나, 언니.
나 완전 이면지 나, 나 완전 이면지 좋아해.
활용하는구나, 언니.
이면지 좋아해요?
어, 아니, 그러니까 난 이런 거 버리는 거 싫다고.
야, 언니 이면지 선물 좀 드려.
아니야, 제발 하지 마. <laughs> 내가 모아가지고 우리 매니저 주거든. 이걸 써라고.
네.
그럼 애들이 그냥 트렁크에 놔두더라고. 싫어하더라고.
맞아, 싫어해.
앞에만 쓰고 버리는 것보다 뒤 앞뒤 다 쓰면은 뭔가 어, 뭔가 어, 얘 몫도 다 했고 나도 얘한테 덜 미안한 느낌이
뿌듯해. 뿌듯하잖아.
맞아, 맞아.
있어. 어.
어.
종이한테.
보고 예쁘게 또 들고 다니시네.
근데 얼굴 화장 다 하고 돋보기 끄면 여기 자국 남잖아.
그래갖고 언니 내가.
어, 어, 어. 여기 자국 남잖아.
그래갖고 언니 내가.
아, 또 빅 아이템이 있나요?
아이디어를 또 내가 꼭 이렇게 안에 이게 뭐냐면은 키친타올.
이건 뭐 키친타올. 아, 키친타올.
이게 뭐냐면은 언니 잘라놨지.
어머, 잘라놨네, 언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제 선글라스 이제 돋보기를 끼는 거야.
그럼 자국이 안 남는 덜 나지.
안 나요. 확실히. 이렇게 하고 봐요. 이렇게 하고 봐요.
코피 가듯이, 코피 가듯이.
아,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이거 빅 아이템이다.
왜냐면 여기가 이렇게 패이잖아, 언니.
어.
봐봐, 언니, 언니 얼굴 벗어봐. 안경 벗어봐, 지금.
나 지금 자국 났지?
해야 돼.
아. 그래, 은희야, 이렇게 해봐.
할래? 그래,
그래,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하라는 거야.
그러면 진짜 안 돼. 나는 차에서 책을 많이 봐. 이게 나는 차에서 책을 많이 봐, 이게 이런 거 많이 봐가지고
촬영할 때 벗고 해야 되니까.
퍼프솜도 해보고 별거 다 해봤어. 어, 어, 근데 이제 먼지가 나는 거야.
그치, 그치.
그래서 눈에 들어가더라고.
어.
이거, 이거는 진짜 완전 우리들에게 응용 아이템이다. 메이크업한 상태에서 책 볼 때.
그러네.
어, 너무 좋다, 이거 진짜. 하나 알았다, 언니.
아이디어다, 아이디어.
어.
근데 아까부터 난 요게 좀 사실 좀 오해를 사기 십상이에요, 언니.
그렇지, 이거 약간 무기 같고.
무기 같기도 하고.
네, 모양이.
아, 여기에 그 세트가 있어. 이게 네. 뭐냐면 압력 스타킹인데. <laughs> 압박, 압박 스타킹.
종아리 붙지 말라고?
왜냐면 그 사극을 할 때 내가 한 다섯 시간씩 막 고성, 하동 다니다 보니까 다리가 너무 붓는 거야. 그래서 얘를 끼고 이 요가링을 이제 딱 껴.
어.
종아리에.
어, 그럼 잘 들어가.
종아리에다가.
어, 요런 식으로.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와, 와, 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압박이 들어가.
음, 음.
압, 여기 쫙 눌러줘.
그리고 나는 또 사극했을 때 육 개월 동안 하니까 음, 그러니까 뒤가 너무 아프니까 음.
머리, 머리가 크게 하잖아요.
이제 거기 지방채 할 때 숙소 생활을 많이 해가지고 여기다 이제 등도 대고 요거 하나면 진짜 너무 좋았지. 음.
이거는 언니가 알고 사신 거예요? 누가 또 추천해 주신 거예요?
우리의 나영이 언니가 이걸 양쪽에 다 차고 너무 그 언니 너무 우아한데 걸어다니는
여기 오늘 못 오신 배우 나영이님.
어.
그 언니는 진짜 장난 아니야.
영희 언니 가방도 진짜 별게 별게 다
별게 별게 다 있어, 걔.
그 언니한테 진짜 내가 아는 게 저거하고 소금.
소금이요?
소, 소금이 왜요?
그건 뭐야?
그게 뭐예요?
이게 그 소금이야.
어? 어?
아.
하나씩 할래?
예. 네.
<laughs> 이게 죽염이야.
언니 하나씩 해가지고.
하나씩.
어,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
근데 이거 그때 왜 따라서 하시게 된 거죠?
그냥 그 언니가 하면 다 좋아 보여가지고.
언니.
우리가 너무 안 짜게 먹어도 안 된대.
맞아.
이렇게 조금씩 미네랄.
계란 맛이 나와.
응.
그래.
구운 달걀 맛.
짜지 않지?
짜요. 너무 큰 거 잡았네.
이게 그때 아니 보니까 근데 나영이 언니에게 추천받는 아이템들을 많이 갖고 계신 모양이에요?
아니 그 언니가 그렇게 약 너무 많이 알잖아. 그 언니.
걔는 요번에 여행 갈 때 가방 두 개 갖고 왔는데 하나는 의료용품이었어.
약이야.
거의 뭐.
뭐, 어,
약. 아.
그리고 지금 그때 촬영을 지금 계속하고 있으니까 눈만 내놓고 다녔어, 언니는. 눈만 이러고 내놓고 다녔어.
아니 그럼 여기는 뭐가 들어있나요?
아, 여기는 커피.
어?
커피요?
커피?
커피요?
어, 나는 커피를 너무 좋아해요.
커피 가방이 있어요?
네.
살림을 언니 갖고 왔어.
이게요.
어머 세상에.
어, 이것다.
네.
아니 이거 그라인더에 라는.
내가 또 너무 좋아해. 내가 좋아하니까.
해줘 봐봐. 해줘 언니 해줘.
따뜻한 물 준비해야 되는. 그래가지고 이제 내오라 내오라 이제.
세상에 이거 갖고 다녀.
얘기, 어, 커피 향 나는 거 봐. 너무 좋다.
나는 왜냐면 이 드립커피를 좋아해.
어?
바로 갈아서 먹게끔. 어. 딱 느낌 보니까 캠퍼 쪽으로 오셔야겠는데요?
나 그거 좋아해. 나는 왜냐면 이런
캠퍼가 이제 이거부터 시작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나는 이런 이런 그
브랜드? 어.
아니 막 이런 거 있잖아. 그냥 이런 제품을 좋아해. 이게 어떤 물건. 물건들.
장비, 장비.
난 그쪽이지.
모든 장비.
맞아요, 언니.
하나를 사도 제대로 된 걸 사나 봐.
제대로 된 거.
왜냐면 이 가격이 안 아까워야지.
응.
음, 이렇게 해가지고.
카페를 안 가겠구나, 그러면. 밥 먹고 나서도.
아니, 카페를 좋아해. <laughs> 이건 아침에 내가 이 타임을 좋아해.
근데 이걸 왜 갖고 가, 언니?
이 타임을.
어, 근데 이, 이
어,
시간을.
시간을.
어, 이 시간을 나는 어, 클래식 틀어놓고 좋아해.
아, 어떻게 언니 이런 맛을 또 언니가 즐기는구나.
자, 건배 한번 합시다. 한 해 동안 건강하게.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아, 향이 너무 좋네요, 언니.
어, 언니 진짜 향 너무 좋다.
잘 나왔구나.
네, 잘 나왔구나.
<laughs>
어, 언니 진짜 향 너무 좋다.
잘 나왔구나.
네, 잘 나왔구나.
어.
음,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음. 그리고 일단은 그라인딩을 하면 그- 거기서 커피 향이 확 퍼질 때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치? 그래서 그 시간을 다 좋아하는 거야. 어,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오롯이.
딱 지영아 너 같아.
아, 왜 어떤 면에서요?
되게 매력적이야.
어. 맞아, 지영이 참 매력 있지?
어, 참 매력 있잖아, 쟤.
굉장히 매력 있어.
매력적이야. 어.
아유, 진짜.
매력 덩어리.
아니, 워낙에 이제 두 분 다 작품 많이 하시니까 이제 후배들도 많이 보잖아요.
음.
최근에 또 김태리 씨랑 하셨고, 홀리드 챔은 또 로, 로운이랑 조이현 뭐 이렇게 하셨잖아요.
아니, 나는 요즘 너무, 요즘 친구들은 너무 잘해.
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그리고 이게 태도도 너무 좋고.
맞아.
어.
나는 사실은 너무 즐겁고 오히려 그런 친구들하고 하는 게 나한테 더, 더 좋은 에너지가 있는 건 사실이야.
그래.
어.
진짜. 근데 너무 애들이 잘하고, 그럼 나는 요즘은 애들하고 그냥 내가 어려, 어려운 사람이 아니라는 거에 기쁘더라고.
네. 어, 어.
맞아.
어.
난 언니 너무 잘 되는 것만 항상 봐서.
음, 나는,
네.
두 분 모두 사실 저희 잘 된 것만 봐가지고.
그래.
언니도 슬럼프가 있었어요?
나는 사실 되게 긍정적인 사람이라 그런 것도 다 뭐 내 잘못이 아닌데 뭐.
네.
그럴 때 있잖아.
아, 근데
어.
응, 응.
그 배우들이 얘기하는데 완전
들은 그런 게 있죠. 음.
맞아.
메인으로 하다가 갑자기 딱 내려오면
힘들어한대. 응, 힘들어한대.
어.
그때 이제 다 때려치고 싶고 안 하고 싶고 그런 게
그쵸.
맞아, 맞아.
있다는데.
근데 나는 그러니까 어떤 때에 무슨 애를 낳고 뭐 이러면 밀리잖아요. 그러니까 주연을 하다가 조연으로 가면 그게 슬럼프인가? 지금 생각해보면 또 그것도 아닌데.
어,
왜냐면 내가, 그건 뭐 내가 뭐 그 젊음이 그 자리에 나를 앉혀놨던 걸 내가 알기 때문에 나는 지금 뭐 내가 못해서 이 자리에 있는 게 아니잖아요. 난 오히려 더 다양한 역할을 지금 하고 있고 다양한 장르를 왔다 갔다 하고 그리고 또 나는 아이들 둘 얻고 얻은 게 너무 또 많은 거야.
네. 그쵸, 그쵸.
응, 음, 난 좀 내가 그런 거에 빠져있고 젖어있는 걸 내가 좀 별로 좋아하질 않아서 그래서 나는 사실은 슬럼프라고 그렇게 물어보는 그런 거를 난 한 번도 생각해본 적이 없어요. 난 좀 이렇게 긍정적이에요.
너 석 달짜리야.
그런 천박한 말을 입에 올리다니 무서울 게 없다며. 갈 때까지 한번 가자.
어, 나는 그, 그 슬럼프라는 거는 내가 이제 그만두고 결혼 생활 이십 년 만에 나와서 그 시기가
잠깐만, 언니 이십 년을 가뒀어요?
어, 이십 년을 그만뒀지.
안
안
뭐 잊고
했었지.
했지.
있었어.
아, 잠깐만, 무슨 소리야? 언니가 이 칠 년 무병하고 스물일곱 살 때 야망 터지고, 야망 터지고.
사랑과 야망을 딱 끝나자마자, 딱 끝나자마자 그만뒀지.
그만뒀지.
에?
너무 환멸을 느껴서.
음.
왜요? 왜요? 그때 무슨 일이 있었어요?
참 음, 힘들어.
그러니까 어떠한 상황에서 또 사람에게서
지쳤지. 응.
어, 그치.
상처와 살 받고 지치고.
상처가 너무 받고 지치고.
그럼 아예 그때 일을.
그래서 딱 그때 결혼하고 이제 그만뒀지, 아예.
아니, 근데 언니 그 인기가 있었잖아요.
나 완전 잊고 있었어.
그거를 다 내려.
못 다녀, 다 내려놨지. 나는 그게, 그때는 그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어.
어.
하나도 안 중요했어.
언니.
그럼 이러고 평생 가잔 말이야?
그 이십 년 동안 활동을 아예 안 하신 거예요?
아예 안 했지.
안 했지.
그러면 사십 대에 다시 오신 거예요?
사십 대 후반이네, 사십 대 후반에.
그때 기자회견도 하지 않으셨어요? 복귀할 때?
많이 했지.
그러니까 그게 차화연,
기자회견도 하고.
텀이 길었기 때문에 어, 어.
차화연, 차화연 복귀. 드디어 차화연 돌아온다. 뭐 이게 굉장히 화제가 됐었어요.
이슈였었지.
아, 그러면 컴백은 어떻게 생각하시게 된 거예요?
그건, 음. 그거는 이제 결혼 생활 동안에 우리 그 사랑과 야망 했던 감독님이, 곽영범 선생님 감독님이 김수현 선생님 작품을 두 번이나 들고 왔어요.
네네네. 아, 다시 하자.
어, 다시 하자, 다시 하자.
이렇게.
근데 너무나 할, 그러니까
음.
힘이 없었어? 에너지가 없었나?
나는 힘이 없어, 에너지도 없고, 어우, 너무 죄송해요, 죄송해요 하다가 마지막에
에너지가 없어.
네.
애자 언니 민자라는 걸 작품을 들고 마지막 왔는데 느낌에 딱 이게 마지막일 것 같은 거야.
아, 나에게 기회가.
나의 기회가.
오.
근데 그때 시청자들이 너무 실망을 했지. 너무 형, 이렇게 살도 많이 찌고 <laughs> 연기도 올드하고 막 그래갖고 어, 그때 <laughs> 댓글 보면 형편없어. 저 아줌마 누구야?
이십 년의 세월은 우리는 그냥 나는 그냥 건너뛰었다고 생각하지만 우리 기억 속에 그 사랑,
어떻게 할 수가 없, 맞아.
이십 년 전.
야, 야망의
그렇지.
멈춰 있는 거야.
사랑과 야망이 차화연.
사랑과 야망의 그
멈춰졌잖아.
어.
미자로 남, 멈춰져 있는 거야.
그럼.
아까 우리가 봤던
그러면 그때 또 약간 좀 힘드셨겠네요. 처음 왔을 때 댓글 보고.
아니, 그런 거는 전혀 신경 쓰지 않았지.
어.
않고 아무렇지도 않았어.
네.
내가 힘들었던 건 나의 사생활이 힘들었던 거지. 음, 뭐 이혼하고 어쩌고 그런 사생활들이 힘들었던 거지.
아. 아, 그러면 오픈을 다 해야 되니까.
어, 그러니까 전혀 그런 말도 하기 싫고, 아, 이거는 안 되겠다 그래갖고 살 빼고 운동하고 열심히 하면서 아주 작은 역할이라도 다시.
예, 예, 예. 다시 시작하자.
아주 작은.
멋있어.
그러니까 뭐
멋있어.
화연이 멋있어.
금방 죽는 시체 역할도 하고 뭐, 뭐 이런, 아, 너무너무.
진짜 멋있어.
상상이 안 된다. 언니가 그런 역할을 했다.
그래서 다시 시작한 거예요. 작은 거부터 쭉쭉 하다가 너무 감사하게도 다시 이제 연기를 회복을 하면서 많은 감독님들이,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가지고 여기까지 온 거죠, 뭐.
네. 네.
그럼 연기를 너무 잘하고.
근데 그 이십 년 세월이 나한테는 너무 너무 가시였지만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니까 아, 진짜 그래서 그랬구나.
아, 이십 년이 어마어마한 거야.
음, 음.
이십 년 있으니까 지금의 언니 모습이 있는 거예요.
맞아.
예. 아, 언니도 진짜 그 이십 년, 그거는 공백은 진짜 어, 어떻게 이겨내셨어요, 그걸?
그러게. 생각도 못했던.
신앙으로 이겨내.
먹고 기도하고 사랑하라로. 어.
나는 일단 성매를 알아서 행운한 것 같아. 어, 진짜. 그래서 난 사실 아, 이제 뭘 해야 되나. 물론 이제 다시 드라마도 시작했지만 아, 참 이게 방황을 좀 했다 그러나? 내가 뭘 직접적으로 이제는 하기도 싫은 나이야. 그냥 하라는 대로만 하면 될 것 같은.
어.
그러니까 내가 이제 성경 공부도 좋은 목사님 만나서 하고 있고 내 생활하면서 성미하고 이렇게 동반자로서 이렇게 갈 길을 가면 좀 제대로 된 것 같아.
네.
음,
사실은 이제 우리가 이렇게 지금 색깔도 너무 다르고
음.
분야도 다르고.
일하는 분야도 다른데 다 모여있는 게 돌이켜 생각해보면 너무나 참 기적 같은 일인 같은데
맞아, 맞아.
맞아.
그 중심에 사실 성미 언니가 있거든요.
맞아.
맞아.
네, 그거는 뭐
성미는 그건 누구
어느 누구도.
언니가 거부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아, 거부한다고
거, 거부하지 마.
근데 나는 언니가 이렇게 우리 얘기를 들으면서 이게 어,
하더라도 어쩔 수 없는 팩트니까.
음.
내가 다 겪었던 것들 다, 어, 다 아는 거, 내가 네 맘 다 안다.
내가 다 안다.
슬럼프 내가 안다.
어, 약간 이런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아픔 내가 안다.
약간 선녀보살 같은 느낌으로.
좋은 표현이다.
안다. 아, 니들 다 알아.
<laughs> 이겨내야지.
네 맘.
그래서 언니는 항상 이제 나한테 자주 하는 얘기는 잘 죽어야 된다 이런
제일 중요한 역할이죠.
맞아.
얘기 많이 하거든.
맞아.
근데 선배님 장례식 버킷리스트가 있어요?
응.
애들한테 얘기해놨지.
어.
일단 추리닝 입혀다오.
아, 어, 어, 진짜?
삼색 추리닝, 삼선 추리닝.
삼선 추리닝.
왜냐면 내가 운동을 너무 안 해서.
갈 때 운동하면서 가게?
갈 때, 갈 때
아니, 운동복이라도 좀 입고.
아,
걸어서 저 하늘까지야?
어, 어.
아, 성훈이가 약간 잠은 죽어서 자잔데 운동은 죽어서 하잖아요?
어, 그래서 그다음에 내가 성경 녹음한 거 있어.
그 다음에
내 목소리로 녹음했거든. 그래서 장례식장에 그거 틀어줘라.
오, 그거 틀어주고.
왜냐면 아이들이 엄마가 죽고 나면 엄마 목소리도 듣고 싶고, 그다음에 엄마 그리울 때 내가 내 목소리로 읽은 성경을 아이들이 들으면 아, 우리 엄마가 날 위해서 이걸 준비했구나.
음, 뭐 아이디어인데?
그럴 것 같아서 그거 이제 준비해놨고, 이제 눈물 흘리지 말아라.
어, 울지 말아라.
아, 울지 마라.
그거는 울 수밖에 없잖아요.
아, 아, 울 수밖에 없는데.
한국 가는 거니까.
가는 길에 아이들이 울면 너무 가슴 아플 것 같아가지고. 이제 수술이었단 말이야. 수술을 많이 해서.
평생 일생에.
일생에.
어, 일생에
무슨 수술 그렇게
나는 수술 정말 많이 했어.
음.
그래서 그때 내가 죽으면이라는 생각을 참 많이 했던 것 같아.
음.
그리고 나서 수술하고 눈 뜨고 어, 나 다시 태어났네? 이 느낌이 있었어. 그러니까 새롭게 주어진 시간이 너무 나는 소중해.
너의 웃음 속에 슬픈
정말 너네 이렇게 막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예뻐. 그러니까 귀하고 귀하다라는 게 뭔지 알 것 같아서 나는 그냥 아, 기쁘게 아이들하고 행복하게 이 시간을 살다가 가고 싶은 음, 그 생각이 있어. 어.
Close your eyes. 그 어느 날 온 우주를 비추던 너에게 이렇게 보여주고 싶어. 꿈속에.